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인타운하우스 메종 4차 포레스트 41가구 상담을 맡고 있는 박시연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또 실시간 지금 또 한번 이제 일 말이고 해가지고 다시 한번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제가 지금 이제 저희 이쪽으로 해서 보여드리는 타입은 B타입 40가구 중에 10가구를 차지하는 거고요. 서비스 면적이라든지 이제 여기 되게 좀 많아요. 지금 제가 요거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평면도상으로는 지하 1층인데 제 거실 쪽에 보시면은 햇빛이 되게 많이 들어오잖아요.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주방 같은 경우에는 1층은 전체적으로 바닥 면적은 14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40평이에요. 서비스 면적이 되게 많은 세대고, 많은 세대이기 때문에 특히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안녕하세요. <laughs> 한 분 들으셨네. 지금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비스 면적도 많고 좀 아늑하고, 거실 위에가 어떤 거냐면 바로 이제 주차장이에요. 주차장이니까 나중에 이제 준공 끝나고 나서 뭐 어닝이라든지 설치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좀 아늑한 느낌 들죠? 뭐 평민동상으로는 지하지만 이렇게 햇빛이 되게 잘 들어옵니다. 제가 지금 저희 1층을 지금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안방이에요. 안방인데, 여기가 이제 선큰이죠. 구조상으로 이제 지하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한번 보세요. 위에는 이제 하늘이 보일 수 있게끔 뻥 뚫려 있어요. 들어오셨다 많이 나가시네. <laughs> 제가 여기는 저희가 지금 1층에 지금 이제 큰 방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저희가 전체적으로 창문도 다 나와 있고, 방이 자체가 남향입니다. 전 세대가 41가구가. 저는 여기 담당을 맡고 있는 박시연 팀장이고요. 여기 지금 제가 화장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대표 전화는 1800에 9058번. 제가 저희 1층에서 그냥 조금 이제 말씀드릴게요.
저희 이제 제가 41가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41가구가 어떤 식으로 해서 배치가 되어 있나 참 궁금하시잖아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제가 이제 호수라든지 이렇게 해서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게 앞동 들어간 입구 쪽이 이제 101동이에요. 샘플동이 지금 이제 여기 저희가 지금 이제 B타입 요거 이제 103동 라인이고요. 앞에 보시면 제가 전이라고 적어놨죠. 이게 평수래 가지고 전용이 제가 103동 B타입입니다. 이게 전용이 내가 가지고 가는 내 대지는 75.6평. 그리고 이제 도로 지분이 보시면은 도로 지분 여기 보시면은 1단지 같은 경우에는 18.53%고요. 2단지는 12.73%예요. 그래서 이제 그 도로라든지 공유지분 저희가 여기 맨 앞쪽에 보시면은 이쪽 라인 있죠. 여기가 뭐냐면 저희가 1층이 커뮤니센터예요. 그래서 이 커뮤니센터의 공유 지분이랑 도로 면적까지 합한 게 이제 전체적으로 분양을 받는 게 93.5평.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요 이제 103동의 B타입. 위 저희 지금 이제 샘플 하우스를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해서 거주를 또 가능하고 분양을 받는 세대예요. 저희가 처음 이렇게 보시면 앞쪽으로는 1층에 이게 앞쪽 라인은 101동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112호 라인까지는 데크가 전체적으로 다 나오는 거고요. 뒤쪽 라인에 보시면 113호부터 시작해가지고 114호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206호까지는 201동부터 시작해서 206호까지는 저희가 C타입이라 그래가지고 바닥 면적은 17평이 조금 이제 넘고 18평까지는 안 되고요. 그래서 이제 건축 면적은 이제 39평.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여기는 6세대 같은 경우에는 지하에 벙커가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전용 면적이 거진 90평부터 시작해가지고 분야 면적이 110평부터 시작해서 149평까지 보시면 이게 206호 같은 경우에는 149평까지 이제 받으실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방위 자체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방위 자체가 남향이에요. 전 세대가 남향이기 때문에 이게 들어왔을 때 햇빛도 풍부하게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창호가 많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제가 조금 전에도 저희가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뭐 욕실이면 욕실, 그리고 주방이면 주방 다 이렇게 창문이 있습니다. 안방이라든지 자녀방 같은 경우에도 창문이 두 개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맞동풍이 불고 햇빛 잘 들어오고 그러면 우리 가족들이 되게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거고요.
제가 요 타입에 대해서 지금 실시간 하고 있는데 오셨다가 들어가셨다가 오셨다가 들어가셨다가 그러시네요. 그렇죠? 이 타입은 이제 저희가 41가구 중에 10가구를 이제 분양을 하고 있고요. 서비스 면적도 많고 아늑하고 포근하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제 연륜이 있으신 분들도 되게 좋아하세요. 밖으로 나가면 이제 이쪽 문을 통해서 나가면 정원을 나가는 문이 있는 거고요. 정말 이게 내가 요즘은 이제 옛날에는 왜 지하라 그러면 정말 지하에 햇빛이 안 들어오는 그런 구조였잖아요. 요즘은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쪽 타운하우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이제 햇빛은 다 잘 들어옵니다. 지금 제가 거실에서 지금 이 시간에 햇빛을 보여드리는 거고, 안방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보세요. 안방 같은 경우에도 저렇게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건축적으로 해서 지하일 뿐이지, 실질적으로 느끼는 거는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공간이기 때문에요. 제가 그러면 여기 이제 2층 올라가면서 한번 이제 보여드리고 이제 실시간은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고객님들이 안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조금 이제 미흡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지금 이제 저희 현관이 2층이 이제 입구거든요. 이렇게 신발 정리가 되어 있는 곳이 입구예요. 저희 자녀들 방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실시간을 마칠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방이 자체가 동향적으로 창문이 하나 이제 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우리 자녀 방에, 그리고 이제 남향적으로 있어 창문이 하나 이제 나와 있는 거죠. 햇빛은 되게 풍부하고, 그리고 이제 거실 쪽에서 이렇게 나가시면 이제 2층이죠. 오른쪽 편이죠. 약간 방이 자체가 남서향, 남동쪽이죠. 이쪽으로 해서 창이 있고, 화장실은 다 이렇게 미닫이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창문은 다 있고 수납 공간 다 되어 있는 거고요. 이게 이제 우리 자녀들 방 보세요. 풍부하게 햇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그렇고 우리 어르신들도 그렇고 참 건강하게 사실 수 있는 구조고요. 제가 그러면 요 구조 B타입 보여드렸으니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다락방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제가 실시간을 마칠게요. 요 구조는 저희가 건평으로는 40평, 건축 면적은 40평이고요. 저희는 필지에 따라서 분양가가 조금씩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건 오시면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여기 용인타운하우스 메종 4차 분양 담당을 하고 있는 박시연 팀장이고요. 대표 전화는 1800-9058번, 1800-9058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요. 저희는 선착순으로 해가지고 동호수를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